증권사들이 새해 벽두부터 해외 주식 점유율을 높이기 위한 경쟁에 나섰습니다. 각종 이벤트로 자사를 통해 해외 자산 투자를 유도하고 있는데요. 점유율 확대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분위기입니다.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한국투자증권, 미래에셋증권, 카카오, 키움, 삼성증권 등은 새해 첫날부터 해외 투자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. 토스뱅크는 자사 앱에서 한투증권 계좌로 미국채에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. 이 서비스를 이용해 토스뱅크 고객들이 해외 채권으로 발을 넓히면 한투증권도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. 해외 주식시장은 아직 성장 가능성이 커서 각사의 마케팅 유무와 정도에 따라 점유율 변동폭도 큰 편입니다. 금투협에 따르면 지난해 삼 분기 기준 해외 주식 수수료 수익 점유율 일 위는 미래에셋증권으로 십팔 점 사일 퍼센트에 달합니다. 뒤를 이어 삼성증권과 키움증권이 바짝 뒤를 쫓고 있습니다. 해외 주식 투자자를 잡기 위한 증권사들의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. 뉴스토마토 신대성입니다.